투게더에 올라온 트위치 스트리머 백문백답 이거 해볼까요? 새벽 잔잔 노가리 유튜브 업로드 신규 스투스 홍보용 자기소개서. 그러면 나 만 명이 오늘 됐어. 자, 만 명이 됐으니까 미리 <laughs> 영상을 찍어볼까요? <laughs> 잘 모르겠거나 곤란한 질문은 패스. 자, 백문백답 시작합니다. 처음에 처음 닉네임 미소, 본명 밝히기 싫어서. 근데 롤 하는데 아 내가 잘했어 그러면은 막 해지캐리 막 <laughs> 이렇게 말이 나오는 거예요. <laughs> 방송하면서 혼자 어 혼자 해지캐리 이래가지고 해지로 했는데 닉네임은 안 밝히겠는데 같은 닉네임을 <laughs> 쓰시는 분이 <laughs> 바꾸라고 해서 <laughs> 저 그분이 누군지 말 안 했어요. 그 같은 닉네임을 쓰는 그 비공개 그 어 그분이 닉네임을 바꾸라고. 그 꾸레질 왜 했냐. 내 이름 넣고 싶어서. 자, 이렇게 바꿨습니다. 주로 하는 콘텐츠 게임. 게이머인데요. 첫 방송일 연도와 날짜는 언제인가요? 이천십구월 십사일. 스물세 살부터 했거든요. 스물여섯, 이천십팔, 스물다섯, 이천십칠, 이천십육 맞네. 구월 삼십일. 내 생일 기념으로 컴퓨터 사고 방송한 거임. 요일, 평일 휴, 하루 휴방, 세 시. 세 시 정각 시작. 불만 있는 사람 없겠죠? 유튜브 커뮤니티 그 외 에스엔에스를 홍보해주세요. 인스타 절대 팔로우해. 오케이. 방송을 하게 된 게임. 롤이 너무 좋아서 롤 방송하고 싶어서 방송 시작했는데 설정을 몰라서 롤 방송을 한동안 못했었어. 한동안 못해서 처음에 롤 비제이로 시작을 못했었어요. 내 시청자들을 일컫는 애지. 일부동산. 하지만 누구도 사용 안 함. <laughs> 어, 구십, 구십오씩. 그 송출 프로그램 엑스스플릿. 영상 편집 편집자님. <laughs> 지금까지 해봤던 아르바이트는 쇼핑몰 삼일 삼일, 웹디 겸 포장 겸 물류 정리 겸 청소 겸 다 했다. <laughs> 진짜 다 했다. 사장 빼고 다 했네. 맞아 맞아 다 했어. 서양화 전공 이었던 것. <laughs> 애니메이션 인생 애니? 당연히 명탐정 코난입니다. 가장 재밌게 한 게임은 뭔가요? 말해 뭐해. 내 방송을 성장시킨 게임은 무엇인가요? 아, 배그. 배그가 있었죠. 태초에. 태초에 배그가 있었답니다. 내가 가장 고인물인 게임은 사천성입니다. 사고수. 노래방에서 즐겨 부르거나 잘 부르는 노래수죠?
변한 건 없니? 아니, 즐겨 부르거나, 즐겨 부르거나, 잘 부르거나, 즐겨 부르거나. 애완동물이 있다면 소개시켜줘요. 아, 제가 오면 꼬리를 흔들고요. 반갑다고. 제가 가려고 하면 손 흔들어줍니다. 이름은 투수. <laughs> 투수들 오면은 이렇게 이렇게 아, 꼬리다 꼬리다 가려고 하면은 아, 탕수육 부먹 찍먹 찍. 좋아하는 아이스크림. 아, 침 고인다. 비비비. 딱 지금 아이스크림이라는 말 딱 듣자마자 비비비 딱 생각나는 거 봐. 싫어. 민트 초코 싫어. 민트 초코 못 먹어. 계란 후라이는 반숙이다 완숙이다. 나는 걔는 <laughs> 그냥 이거 하다가 터지면은 그냥 완숙으로 해먹는 거고, 어? 그냥 뭐 어떻게 어떻게 잘하면은 그냥 반숙으로 먹는 거고. 첫사랑은 할머니. 내가 생각해봤는데 내가 제일 사랑하는 사람은 우리 할머니였어. 없어. 이길 사람이 없어. 연애하다가 헤어진 사람 에스엔에스 염탐하거나 술 먹고 연락한다. 저는 연락은 안 하는데, 절대 안 하는데 에스엔에스는 훔쳐봄. <laughs> 궁금하잖아. 에스엔에스는 궁금하잖아. 어, 연락은 절대 안 해요. 진짜 궁금하지 않아요? 님들은 안 봐? 님들은 안 보냐고. 그러니까 그, 어, 아담과 이브가 사과를 먹었던 것처럼 그냥 궁금해서. 도네이션 하면서 욕하는 시청자. 도네이션 없이 좋은 말만 해주는 도네짱.
꺼져.
안 돼! 어떻게 꺼져요? 더 받아야지.
심한
아! 너무 심해. 마상 입었어. 하지만 지갑은 늘어나. 좋아. 방송에서 보여지는 성격과 실제 성격이 다른가요? 저는 실제로 말이 없고 얌전하고 어, 십자수를 좋아합니다. 십자수 한 거 보여주세요. 아, 안 돼요. 저 컨셉 지켜야 한단 말이에요. 어, 가끔씩 귀여운 척을 합니다.
개소리 하지마.
아, 네. 지울게요. 맞다. 스트리머를 하면서 힘든 것, 잃은 것. 잃은 것? 잃은 것? 잃은 것? 잃은 것 하자. 잃은 것. 롤 실력. 아, 내가 롤을 이렇게까지 못하진 않는단 말이야. 아이고, 방송을 하면서 게임을 하느니까. 아이고, 실력이 늘지가 않아. 어? 잃은 것, 롤 실력, 연애. 원래 못하는 거였잖아. 아니라고! 지금이 은퇴 방송이라면 마지막 시청자들에게 남기고 싶은 말. 패스. <clears throat> 패스. 상상해라, 알아서. 스트리머를 꿈꾸는 사람들에게 한마디? 나 따위가? 한마디를? <clears throat> 다른 분한테 들으세요. 영상편지. 일 년 후에 나에게? 방송 안 망했지?
망했으면 니 때문이다. 지금 나는 안 망했으니까. 빠빠. 무슨 뭐 일 년 뒤에 나한테 얘기를 해. 시청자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. 트바.